태양을 우러러 본다니 무슨 말이죠?
세계수는 곧 태양이죠. 세상을 환하게 비추는 하늘에 걸린 불덩이와는 차원이 다른 진짜 태양.
자기가 정말 달의 사제라고 믿는 건가요? 기가 막혀, 정말. 자신이 요미라고 계속 말할 셈인가요?
저는 요미니까요. 요미라고 해야죠.
아, 뭔가 망상이 심한 분 같군요.
그건 사실이에요. 저도 제가 요미라고 증명할 수는 없죠. 그러면 그걸로 된 거 아닐까요? 그렇게 믿어서 나쁠 건 없잖아요.
교단의 질서를 어지럽히고 계시잖아요. 교주님의 생각을 혼란스럽게 만들고 계시면서.
제가 교주님을 혼란스럽게 만들었다고요?
그래요. 태양이니 달이니 하시면서 교리를 왜곡하시잖아요.
제가 정말 그랬나요, 교주님? 내가 달님을 막아서는 일을 하고 말았어. 아니라는데요?
뭐요? 교주님, 이러시면 어떻게 해요? 교주님이 강단 있게 말씀을 해주셔야 저도... 뭐야? 뭐 하시는 거죠?
저희 교주님을 탓하는 건 그만두세요. 비난하려면 절 비난하라고요.
저희?
도저히 보고만 있을 수 없네요. 네르씨가 세계수를 돌보듯이 저에게는 교주님을 보살펴야 할 의무가 있어요.
그게 무슨 소리죠?
세계수의 생채기가 나면 네르씨의 기분은 어떨까요?
화가 나겠죠. 범인을 찾아서 혼을 낼 거예요.
그렇죠. 제가 왜 화가 났는지 이제 아시겠나요? 네르씨가 교주님의 마음에 상처를 주고 계시잖아요.
그런 게 아니에요. 저는 그냥...
교주님의 말씀, 교주님의 행동, 교주님의 위엄만 포용하고 교주님의 게으름, 교주님의 편식, 교주님의 더러움을 포용하지 못하시나요? 사제라면 모든 걸 포용할 줄 알아야 하는 거 아닌가요? 저는 다 포용할 수 있어요.
<laughs> 저에겐 숨기지 않으셔도 괜찮답니다, 교주님. 달님, 부끄러워하지 않으셔도 돼요. 누군가를 보살핀다는 건 그의 다양한 면모를 받아들인다는 것. 가끔은 솔직하게 어리광을 부리셔도 달래드릴게요.
너무 무책임하신 것 아닙니까? 교주님이 잘못된 길을 가신다면 고쳐줘야죠. 새 기술을 관리할 때는 물만 주는 게 아니라고요. 잘못난 가지를 쳐야 하고 피어난 이끼도 제거해야죠. 교주님도 크게 다르지 않다고요.
잘라내고 뜯어낸다니 이기적이지 않나요? 저희 교주님은 지금 그대로도 훌륭한 달이시고 소중한 분이십니다. 그런 교주님의 행동 하나하나를 다 통제하려고 하는 건 자신의 욕심이라는 걸 깨닫지 못하시는 건가요?
저는 그냥 길을 잡아주려고 하는... 자기는 실수도 지적 못하는 겁쟁이면서? 교주님? 교주님은 어떤 게 맞다고 생각하죠? 제가 맞나요? 아니면 제가 맞나요? 그렇죠? 역시 제 생각이 맞죠?
제 생각이 틀렸던 걸까요? 달님의 표정이 많이 난처해지셨어요. 교주님이 그러시다면 저는 그 길을 따를 뿐. 달님께서는 싸움을 바라시지 않는 거군요. 어떤 선택을 하셔도 저는 이해할 수 있어요.
교주님 마음에 들려고 온갖 입 바른 소리는 잘하시는군요. 뭐, 그쪽이 뭔가 나쁜 의도로 이런 일을 하는 것 같지는 않으니 저도 어느 정도는 이해하고 넘어가겠어요. 교주님이 많이 걱정하시니 흥분을 가라앉히자.
그건 따로 판단할 일이죠. 세계수를 모시는 교단에 달을 모시는 사제가 마음대로 왔다 갔다 하면 이상하잖아요. 교주님, 아무리 그러셔도 다른 사제가 마음대로 출입하는 건 허용할 수 없어요. 그건, 그렇다고 하면 제가 할 말은 없지만 그럴 수 있을 리가 없잖아요.
제가 달바라기 사제인 걸 굳이 다른 자들이 알 필요는 없어요. 교주님만 알아주신다면... 아니, 설령 교주님이 모르시더라도 저는 항상 우러러볼 테니까. 제 믿음은 그렇게 얕지 않아요.
저 들으라고 하시는 소리인가요?
전혀요. 저는 교주님만 들어주시면 되는걸요?
뭐, 좋아요. 달이 어쩌니 하면서 다른 사도들에게 말하지 않는다면 저도 교단 출입 정도는 허락해주겠어요. 교주님이 그렇게 하시길 원하시니까 허락해드리는 거예요. 알겠어요?
고마워요. 겉으로 보이는 것처럼 차가운 분은 아니군요.
뭐라고요? 당연히 그렇죠. 전 사제니까.
그래요. 저도요.